그래, 뭐 멋낼 필요 있냐고.
쫄깃쫄깃해. 아, 저, 야, 조개도 넣어야지, 조개. 열리면 되지. 야, 이거 넣, 넣는다?
뭔데?
조개.
아니, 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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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 어쨌든 우리가 먹을 거잖아.
여기 멤버들은 어우 그냥 다 허락해줘요.
배추. 그냥 통으로 넣네.
어, 의견만 얘기하면 무조건 허락이야.
오케이.
야,
야, 이건 뭐니, 뭔, 국- 뭐야, 배추국이야?
이거 다 좋은 거야, 몸에.
그래, 그럼 됐어.
그래. 뭐 우리가 먹을 건데 뭐 어때?
맞아.
그래. 어, 대파 넣을까?
어, 넣어, 넣어.
어, 대파도 그냥?
어우, 저거 너무 큰 거 아니에요? 저거는 잠깐만요. 저거는 백 년 된 국밥집 뭐 이런 데서 저렇게
아니, 저거. 저거 그냥 국물 우려내게 맞아요.
그러니까 저거 국물용인데.
너무 뭐하니?
대파. 어, 매워, 이거.
야, 너무 대파를 대파처럼 넣은 거 아니야?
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잖아.
아야, 무 안 넣었어?
무, 아, 무, 무, 무. 무. 얼큰하게 무.
씻어야 돼.
어, 무.
씻어야지.
어.
그렇죠. 무는, 그, 무는 그냥 넣으면 안 되지. 아, 무는 잘라야 돼. 예, 그렇지, 그렇지.
앞뒤만?
안 돼.
설마, 설마.
설마, 설마.
그렇지, 그렇지.
어, 그렇지, 그렇지.
무는 잘라놔야지.
무. 얼큰하게 무. 어, 무. 형, 장작 좀 많이 넣어줘.
어?
불, 불이 세져야 돼.
알았어, 알았어. 센 불로.
이야, 비주얼이.
어.
아니, 저, 저렇게 먹어도 맛있을까요?
와.
아, 맛은 있겠죠.
네.
네.
근데 제가 볼 때는 무에 저 모래가 많이 묻어 있었거든요. 껍질도 안 까고 그냥 넣는 거 괜찮습니까?
어, 전 이렇게 살짝 까야죠.
어, 나 그러다가 나무까지 넣겠어, 그 위로. 조심해야 돼요.
야, 근데 뒤에 너무 이쁘다.
오, 대박.
야, 근데 뒤에 너무 이쁘다.
오, 대박.
오, 이쁘다.
야, 해 떨어진다.
아, 이거 너무 아름답다.
야, 그림이다, 그림. 와.
오, 야.
뭐 해가 달려있는 것 같은데, 산 옆에?
달려있다고.
저기 해가 이렇게 동그랗게.
아, 이거 너무 아름답다.
야.
물 색깔 봐. 이런 거 어디서 봐?
일자로 쫙 떨어지네.
언제 먹을 수 있어? 지금 몇 시야? 솔직히?
몰라? 몰라? 시계를, 시계를 안 찼어, 오늘.
나도 안 찾네.
해 질 때쯤이니까 저녁 때인 것 같은데?
저녁 됐네.
첫 낀 거지, 이게.
어.
야, 여섯 시에 지금 우리 아침 먹는 거라고?
그러니까 첫 끼구나, 우리.